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리니지 클래식 시절의 기억을 되살려줄 전지적 기란 시점입니다. 오늘도 그 당시 팜리니지, 플레이포럼 등으로 공부했던 기억과 저의 그 시절 일기장을 바탕으로 육검 사셋에 대한 개념을 명확하게 살려드리려고 합니다. 저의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아예 리니지가 처음인 분들도 계시더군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그 시절 리니지가 아닌 다른 게임을 하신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지적 기란 시점으로 클래스별 육검 사셋을 알려드리기 전에 리니지 인챈트 시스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리니지와 같은 온라인 게임은 몬스터가 재화를 계속해서 주기 때문에 소모하지 않으면 재화는 계속 쌓이게 됩니다. 그렇게 계속 재화들이 쌓이기만 하지 않게 배출시켜줘야 합니다. 경제순환을 위해서 말이죠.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을 바로 하수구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리니지에서 하수구 역할을 하는 아주 큰 하나는 바로 인챈트, 즉 러쉬 시스템입니다. 인챈트 강화에 성공하면 그 아이템은 살아남는 것이고요. 실패하면 증발시키는 것이죠. 인챈트를 하기 위한 소모품으로 무기에는 무기마법 주문서, 갑옷에는 갑옷마법 주문서가 존재합니다. 이천일 년 전지적 기란 시점이 아닌 먼 훗날 이천십삼 년이 된다면 장신구 주문서가 나오긴 합니다. 뭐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건 전지적 기란 시점이니까요. 무기마법 주문서는 축복받은 무기마법 주문서, 일반 무기마법 주문서, 즉 강대이라고 합니다. 저주받은 무기마법 주문서가 존재합니다. 갑옷마법 주문서도 각각 축, 일반, 저주로 똑같이 존재합니다. 평범한 무기는 플러스 육까지 일반 무기마법 주문서로 증발하지 않고 인챈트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서민칼이 육검이 되는 것이죠. 일반 무기 마법 주문서로 플러스 칠을 만들려고 한다면 확률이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칠 검이 성공하면 그 아이템은 살아남는 것이고 실패하면 증발을 해버립니다. 주문서와 함께 말이죠. 그래서 안전하게 하기 위해 축복받은 무기마법 주문서를 이용합니다. 플러스 오 검 상태에서 말이죠. 축복받은 무기마법 주문서의 경우는 영 상태에서 사용할 경우 플러스 일이 될 수도 있고 플러스 이가 될 수도 있고 플러스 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플러스 오 검 상태에서 사용하면 육이 되거나 칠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성공하면 칠 검이 되고 실패하면 육 검이 되는 겁니다. 육 검이 되면 여기다가 다시 안전하게 축복받은 무기마법 주문서를 사용하기 위해 오 검으로 내릴 때 사용하는 것이 저주받은 무기마법 주문서입니다. 하지만 팁을 드리자면 원가가 낮은 무기의 경우는요. 육 검이 되었다면 그냥 육 검을 팔고 다시 오 검을 만드는 것이 이득입니다. 원가가 비싼 싸우라비 장검 같은 무기만 저주받은 무기마법 주문서를 이용하는 겁니다.
저주받은 무기마법 주문서가 보통 일반 무기마법 주문서보다 비싸거든요. 그리고 육 검 이상부터는 축복받은 무기마법 주문서를 사용한다고 해도 일만 오릅니다. 성공하면 칠 검이 되지 팔 검이 될 확률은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오 검에서 축대일을 사용해서 칠 검이 되고 그 이후에 러쉬는 그냥 일반 무기마법 주문서로 합니다. 당연히 칠 검에서 팔 검, 팔 검에서 구 검, 구 검에서 십 검으로 성공할 확률은 점점 감소합니다. 그리고 증발하거나 성공하지 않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확률 또한 존재합니다. 일반 무기마법 주문서는 칠만 아데나에서 팔만 아데나 사이에 거래됩니다. 축복받은 무기마법 주문서는 칠십만 아데나에서 시세에 따라 백만 아데나까지 거래가 됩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 마냥 영무기부터 축복받은 무기마법 주문서를 사용하는 건 삼씩 오른다는 보장도 없고 그렇다 하더라도 사실상 미친 짓에 가깝습니다. 추가로 영무기에 축복받은 무기마법 주문서를 사용하는 경우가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앞으로 나올지 안 나올지 부정확한 진명황 의지팽 검 같은 영검부터 실패할 확률이 존재하는 무기에는 영부터 당연히 축복받은 무기마법 주문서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지적 기란 시점입니다. 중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보통 영무기부터 오무기 즉 영검부터 오검까지는 일반 무기마법 주문서를 사용한다. 그리고 칠무기를 만들려고 한다면 오검에서 축복받은 무기마법 주문서를 사용한다. 아니면 평범하게 그냥 일반 무기마법 주문서 여섯 장을 이용해서 육 검으로 사냥을 한다. 그리고 육 검을 팔고 칠 검을 구입한다가 정석입니다. 일본도 같은 평범한 칼에 축대일을 쓰다가 자칫 실패로 육 검이 되어버리면 피눈물 나거든요. 저 그 당시에 울 뻔했습니다. 그냥 육 일본도 사용하다가 칠 일본도 살만한 돈이 생기면 육 일본도를 판매하고 칠 일본도를 구입하는 게 정석입니다. 저주받은 무기마법 주문서는 사우라비장 검급 비싼 무기 아니면 사실상 쓸 일이 없어야 합니다. 실패했다고 하더라도 육 검을 다시 판매하고 오 검을 만드는 게 이득이니까요. 갑옷마법 주문서로 넘어오겠습니다. 일반 방어구는 사까지 안전하게 인챈트되고요. 똑같이 이후에는 일반 갑옷마법 주문서로는 실패할 확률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 방어구는 삼까지 인챈트하고 축복받은 갑옷마법 주문서를 사용합니다. 혹은 일반 갑옷마법 주문서 네 장으로 사까지만 인챈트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남에게 판매하고 오짜리 방어구를 구입합니다.
플러스 방어구는 또다시 축복받은 갑옷마법 주문서를 이용해서 성공시 육 또는 칠 방어구까지 가능합니다. 아까 무기 설명드릴 때 오검에 축복받은 주문서 사용해서 칠 검이 가능했던 것처럼요. 플러스 육 방어구부터는 축복받은 갑옷마법 주문서를 사용해도 성공시 일만 올라서 칠 방어구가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 육 이상의 방어구를 러쉬할 때는 무기처럼 일반 갑옷마법 주문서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리니지에서는 요정족 방어구라는 것도 존재합니다. 요정족 방어구는 일반 갑옷마법 주문서를 이용해서 육까지 안전하게 인챈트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정족 방어구는 육이라고 해도 사람들 사이에서는 사 셋에 해당되는 겁니다. 보기에만 육 방어구이지 사 셋 대우를 받습니다. 당연히 플러스 칠 이상의 요정족 아이템 러쉬할 때는 일반 갑옷마법 주문서를 사용합니다. 아까 무기든 방어구든 플러스 육 이상부터는 축복받은 주문서를 사용해도 성공시 일만 오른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아마 사전 예약으로 뼈셋을 받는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이 뼈셋은 아까 언급한 진명왕의 집행검처럼 영 방어구라도 실패할 확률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일반 갑옷마법 주문서를 사용하든 축복받은 갑옷마법 주문서를 사용하든 실패할 확률이 존재합니다. 아예 뼈셋에는 인챈트를 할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리니지는 이렇게 증발을 시킴으로써 게임 경제를 순환시키게 되는 겁니다. 이런 하수구 시스템 몇 가지를 더 예를 들자면 버그베어 경주, 슬라임 경주 등이 있습니다. 유저끼리 아데나가 돌고 도는 것처럼 보이지만 수수료라는 게 있으니까요. 뻘소리가 조금 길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클래스별 육검 사셋에 대해 여러분들의 기억을 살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